안녕하세요. 수리수리 Heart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양 메이크업이랑 서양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은 자빈드서울과 함께합니다. 동양 메이크업은 제가 평소에 하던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하이라이트는 서양 메이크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동양 메이크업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시티플라워 앰플인 토너를 발라줄게요. 이 토너는 물처럼 흐르는 제형보다는 약간 묽은 수분크림 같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화장솜 말고 그냥 손에 묻혀서 피부에 발라도 돼요. 그 다음에는 시티플라워 인텐스 리치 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제가 자빈드서울 스킨 제품 중에서 제일 많이 쓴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앤리치 시카 앰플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기초 제품은 빠르게 끝났어요. 오늘 피부 화장은 윙크 파운데이션 팩트만 사용해줄 거예요. 이 쿠션의 패키지가 정말 유니크해요. 윙크하는 게 보이시나요? 컬러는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십구 호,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있어요. 오늘 동양 메이크업에서는 십구 호, 이십일 호를 사용해줄 거고 서양 메이크업에서는 이십삼 호를 사용해줄 거예요. 또 이 쿠션의 신기한 점을 보여드릴게요. 이 쿠션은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십구 호 쿠션이 저의 피부톤에 밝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회색빛이 돌 수도 있는 경우인데 이 쿠션을 사용했을 때는 회색빛이 전혀 안 돌고 마치 저의 피부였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이 윙크 파운데이션 팩트는 커버력으로도 유명하지만 컬러로도 정말 유명하더라고요. 여기 잡티도 한번 가려줄게요. 이쪽이 바른 쪽이고 이쪽이 안 바른 쪽이에요. 제가 말한 회색빛이 안 돌고 자연스럽게 제 피부인 것처럼 발린다는 말이 뭔지 아시겠죠? 평소 같으면 십구 호 쿠션 같이 밝은 쿠션을 발리면 밀가루를 묻힌 것처럼 보기 싫잖아요. 그런데 이 쿠션은 진짜로 컬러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반대편에는 이십일 호를 발라볼까요? 십구 호와 이십일 호의 차이를 보자면 이십일 호는 약간 핑크 베이스가 들어간 컬러인 것 같아요. 딱 발랐을 때 밀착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밀착이 잘 되면 지속력도 자연스럽게 오래 가거든요. 다크서클도 가려줄게요. 여기 코에 난 잡티도 가려볼게요.
많은 분들이 제가 쿠션 퍼프를 잡는 방법이 신기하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댓글을 읽기 전까지는 다들 이렇게 잡는 줄 알았어요. 근데요, 이렇게 잡고 하면은 화장을 더 잘 먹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쿠션 하나로 피부 화장은 끝났습니다. 피부 화장 다음에는 아이브로우를 그려줄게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동양 메이크업은 한국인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눈썹은 일자형으로 그려줄게요. 눈화장을 시작하기 전에 렌즈를 낄게요. 아이섀도우는 이 제품 하나로만 써줄게요. 이 색깔을 써줄게요. 그 다음에 이 펄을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삼각존에 이 버건디 색상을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는 뷰러랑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자빈드 서울의 푸시업 롱 래쉬 앤 컬링 마스카라를 써줄게요. 제가 증명사진 찍을 때 이 마스카라를 썼는데 속눈썹이 정말로 잘 올라갔더라고요. 마스카라를 다 한 다음에는 자빈드 서울의 라이너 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게요. 반대쪽에도 발라줄게요. 이제 쉐딩을 해줄게요. 동양 메이크업의 쉐딩은 대부분 얼굴형의 B라인으로 쉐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상큼 발랄하게 보이기 위해서 볼터치를 해줄게요. 오늘 제가 쓸 립스틱 제품들은 자빈드 서울의 플라워 포미 벨벳 립스틱 제품들이에요. 일단 컬러들이 다 정말 예뻐서 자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립스틱 제품들은 세미 매트한 타입이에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했던 립스틱 컬러는 reddish orange예요. 제가 평소에 오렌지 레드 립을 자주 바르잖아요. 이 컬러가 딱 제가 원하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입술 안쪽에 클래식 레드 색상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동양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이 동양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제가 평소에 하던 메이크업이랑 비슷하죠? 이제 이 동양 메이크업을 지우고 서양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이 자빈드 소울의 립 앤 아이 리무버를 사용해줄 겁니다. 지워줄게요.
진짜 잘 지워지죠? 얼굴을 씻고 왔는데요. 스킨 제품은 아까 썼던 제품 그대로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서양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서양 메이크업에서는 피부 화장이 아닌 눈 화장부터 해줄 거예요. 이 쉐딩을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브러쉬로 블렌딩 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더 진한 섀도우를 쌍꺼풀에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는 골드펄을 발라줄게요. 이거는 손에 묻혀서 발라줄게요. 눈 중간에만 발라줄게요. 지금 많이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처음에는 원래 그래요. 저도 처음에 서양 메이크업을 따라했을 때 아, 정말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었는데 완성하고 나니까 조금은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연습해본 메이크업 중에서 서양 메이크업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눈 점막을 채워줄 거예요. 라이너 펜 아이라이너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눈 앞머리도 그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반대편에도 그려줄게요. 눈썹은 아치형으로 그려줄 겁니다. 아까 썼던 아이라이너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진짜 진한 섀도우로 눈썹을 색칠해줄게요. 이제 하얀 섀도우로 눈썹 밑에 부분을 색칠해줄게요. 눈화장은 이쯤에서 하고 이제 피부 화장을 해줄 거예요. 아까 섀도우한 것 때문에 지저분해진 이 부분을 화장솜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 줄게요. 이제 자빈드 서울의 윙크 파운데이션 팩트 이십삼 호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모공이 다 커버돼요. 이십삼 호를 쓰니까 정말로 제 피부인 것처럼 표현되면서 도자기 피부처럼 나와요. 정말 깨끗한 태닝한 피부 같지 않나요? 이제 중요한 contouring을 해볼게요. 표정을 이렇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브러쉬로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밝은 컨실러로 눈 밑에다가 발라줄게요. 컨실러를 듬뿍 쓰면 돼요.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Oops! 아, 큰일 났다. 서양 메이크업을 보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베이킹 메이크업이라고. 파우더가 너무 아까워. 파우더를 피부에 흡수해 되도록 기다려줍니다. 그때 동안은 또 다른 contouring을 해줄 거예요. 이걸로 코 shading도 해줄게요. 그리고 자빈드 서울의 eyebrow로 입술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두툼하게 그려야 되겠죠? 또 다른 eyebrow로 색칠을 해줄게요. 이제 드디어 이 파우더를 덜어낼 거예요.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요? 해볼게요. 아까는 아이라이너를 점막만 채워줬잖아요. 이번에는 길고 화려하게 그려줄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색칠해주면 돼요. 반대편도 해줄게요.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이제 말려줄게요. 스모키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눈 밑에 점막을 채워줄게요. 그리고 애교살에 이 색깔을 발라줄게요. 이제 입술을 발라줄게요. 입술은 크림 섀도우 팔레트로 발라줄게요. 누드한 색깔로 해줄 거거든요. 이 색깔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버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냥 검정색 눈으로 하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렌즈를 껴볼게요. 이제 진짜로 마지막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거예요. 코에다가, 광대에다가, 이마에다가. 이제 이 서양 메이크업이랑 어울리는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오늘 이렇게 동양 메이크업이랑 서양 메이크업을 찍어봤어요. 아직 부족한 게 많은 서양 메이크업이지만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때까지 수리수리 하트였습니다. 안녕!